주님, 저희들을 하늘 보좌로 주님께서 이끄시기 위해서 저희들에게 고통을 주시고 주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주님과 함께 놀라운 영광을 나누게 해주시기 위해서 주님, 저희가 어려움을 겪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있는 여러 가지 설명할 수 없는 일들, 왜 이렇게 힘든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오늘 답을 주실 때 저희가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곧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채찍질의 목적입니다. 다 같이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말씀, 우리 아버지의 큰 사랑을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을 통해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주께서 사랑하는 자를 친히 징계하시고 자신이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시느니라 하셨느니라. 아이들이 잘 되라고 <clears throat> 매질을 하는 것은 참된 사랑입니다. 그리고 야단 맞고 자란 아들치고 효도하지 않는 아들이 없습니다. 딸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방식은 때리지 말아라, 그냥 타일러라. 그러나 거대한 악한 영의 역사가 때리지 않고 징계하지 않았을 때 그들을 사로잡아가서 아버지로부터, 부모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하고 부패시킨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은 징계에 있다라는 것에 아멘하시길 바라고, 아버지의 사랑은 곧 바로잡음의 채찍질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가지마다 정결케 하시느니라. 열매를 맺고 있는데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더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전에는 아버지께서 용납하셨던 것들까지도 이제는 성장했으니 더 거룩하고 완전하게 하시기 위해 우리의 삶을 정리하시도록 주님께서 그 가지를 정결케 하시듯 우리의 삶에도 더 깊이 개입하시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저변에는 인간이 해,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철부지 아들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 이걸 잘 견디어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을 것입니다. 오늘은 그와 관련돼서 이 채찍질의 목적을 좀 더 깊이 알아볼 때 치리자들이 뭐 부당한 치리자건 선한 치리자건 대통령 뭐 이런 자들이 왜 존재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을 보면서 이 치리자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의 큰 뜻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흠정역 대신에 표준역을 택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자기 소유주의 뜻을 알고도, 우리 아버지죠, 주인. 소유주의 뜻을 알고도 스스로 예비하지 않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지도 않은 그 종은 많은 채찍질로 맞으리라. 여기까지 동의가 되십니까? 알면서도 행하지 않은 종은 맞아야죠. 그러나 그의 뜻을 몰라서 채찍질로, 채찍들로 맞을 만한 짓들을 저지른 자는 채찍들로 적게 맞으리라. 아, 알면서 잘못 행동하고 있어요. 순종하지 않아요. 더 많이 맞아요. 몰라서 하는 사람은 이건 모르는 거니까 내가 왜 이렇게 야단 맞고 있지? 그걸 생각하게 하는 것이고. 그래서 아, 내가 이걸 알아, 알아야 되겠구나. 그 정도만큼의 고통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이미 알면서 양심을 저버리고 한 사람은 더 센 매를 맞아야 정신이 번쩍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보다 몇 배의 강도가 올 수도 있는 겁니다. 맞죠? 그 다음 그 이유가 이는 이렇게 이제 채찍들의 강도, 고통을 주는 강도가 틀린 이유가, 세기가 틀린 이유가 나와요. 이는, 그 이유는 누구든지 많이 주어지는 자에게는 많이 요구될 것이다. 많이 요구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겁니다. 아, 이미 그렇다면 이 사람은 아버지의 뜻을 알았다라는 거죠. 그럼 한 번쯤 두 번쯤은 쓰임을 받았었다라는 거네요. 초신자가 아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열매를 맺어 썼던 적이 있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더 치시는 거예요. 이 행간의 뜻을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습니까? 누구든지 많이 주어지는 자에게는 많이 요구될 것이다. 이미 성장을 해서 열매를 맺은 사람에게는 더 많은 것들을 요구할 것이기 때문에 더 치는 것입니다. 이해되세요? 그 다음, 사람들이 많이 맡긴 자에게는 그들이 더 많이 요구할 것이기 때문이다. 같은 얘기죠.
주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를 먼저 구원하셨을 때는 사용하시기 위함이죠. 근데 그 많은 것들을 우리가 통과하면서 성장하게 되면 주님께서는 더 많은 것들을 맡겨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 정도쯤이면 되겠지 하면서 우리의 일들을 돌보고 세상으로 가게 된다면 더 많은 채찍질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많은 능력들을 배가시켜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허투루 쓰기 때문에 주님께서 차등을 두고 매질하신다는 것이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많이 맡겨준 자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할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요구한 걸 받기 위해서 때리시는 거예요. 정신 차려. 적게 맡겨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초신자예요. 그러니까 적게 때리시는 거예요. 맞는 건 매한가지예요. 성장하기 위해서 매질은 필요한 거죠. 그 매질은 이런데 나쁜 데 가면 안 돼. 유혹이 있어. 어, 뭐 구덩이에 빠질 수 있어. 이런 것들을 모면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치시는 그런 사랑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혹시 모르셨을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많이 받은 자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적게 받은 자에게 적은 것을 요구한다는 그런 뜻이 오늘 이게 이해가 되셔야 돼요. 이해되신 분? 이해되셨습니까? 이해되셨어요? 확실하게 이해가 되셨어요? 성장한 사람에게는 더 많은 것들을 요구하시기 때문에 뭐 그런 거죠. 좀 더 얘기한다면 고등학생한테는 좀 두꺼운 매가 <laughs> 필요하겠죠. 근데 유치원생한테는 어떤 매가 필요하겠어요? 그냥 뭐 연필 가지고도 이렇게 매질해도 뭐 무서워할 거 아닙니까? 그런 거 같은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네, 좋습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구 절. 심판은, 이거는 심판은 이제 어떤 주님의 징계 같은 겁니다. 심판은 비웃는 자를 위해 예비되어 있으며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해 예비되어 있느니라. 결국은 주님을 바라보게끔 하는 그 의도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웃는 자는 알면서도 주님의 뜻을 거스르는 사람이죠. 맞아야 됩니다. 채찍도 그러한 어리석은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채찍 마, 맞을 만한 삶을 사셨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채찍을 맞았는데 더 정결케 하시기 위해서, 제 삶을 정결하게 하시고 완전하시기 위해서 맞은 거라고 믿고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더 많은 것을 요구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때리시는 이유는 포기하지 않으신 거예요. 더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해. 조금만 더 해. 조금만 더 해 하시기 위해서 좀 강한 충격요법을 쓰신다 이거죠.
할렐루야. 물론 이제 옆에 있는 사람은 힘들죠. <laughs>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통과하면 주님께서 어, 흡족해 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가 나와 있어요. 이게 치리자에 대한 모습인데 잘 들으십시오. 모든 혼은 더 높은 권력들에 복종할지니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은 권력이 없으며 이미 있는 권력들도 하나님께서 임명하셨느니라. 아멘. 그럼 여기에 모든 권력이라고 했으니 거기 마귀도 포함됩니까?
음.
모든 높은 권력들, 마귀가 가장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 세상에 치리자잖아요. 마귀도 포함이에요. 하나님께서 이걸 임명하셨다라는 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사역자구나. 마귀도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사역자구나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적그리스도도 그렇겠네요. 그동안 있는 수많은 자기가 그리스도 행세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다가오는 아직 실체가 드러나지 않은 적그리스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두려움에 떨며 우리의 인생을 바꿔야 되는 전환점을 제공하는 사람이기도 해요. 사역자예요. 맞습니까? 그 다음 보면 더 알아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권력에 거역하는 자는 하나님의 규례를 거역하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스스로 단죄를 받으리라. 아멘?
음.
치리자들은 선한 일이 아니라 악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나니 그런즉 네가 권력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바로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악한 치리자에게도 칭찬을 받아요. 이걸 바, 믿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요셉을 생각하면 돼요. 종살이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신실하게 주님 말씀, 주님을 두려워하고 살았죠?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그 집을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주고 감옥에 갇혔는데도 간수가 키까지 맡겨요. 이건 실제 감옥에서도 있었던 일이에요. 주님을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른 죄수들한테는 욕을 해요. 그런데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한테는 선생님, yes sir, sir, sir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선대를 받게 되는 거예요. 이건 제가 깜빵에 갔다 온 사람한테 얘기를 들었습니다. 실제 주님을 두려워하면 그런 일이 생겨요. 성경 말씀대로라니까요, 여러분. 원래는 죄인을 악, 간수가 함부로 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삼 절. 삼 절 했지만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치리자들은 선한 일이 아니라 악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나니 그런즉 네가 권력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바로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선한 일을 행하는 게 어떤 걸까요, 여러분? 구체적으로 먼저 시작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거죠. 주님을 두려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을 두려워해야 주님을 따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럼 결국 선한 일의 완성은 무엇입니까? 아버지를 닮는 거죠. 선한 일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아버지를, 이 아버지께서 계시는 걸 알고 그분께 나아가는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아들이 아버지를 닮는 것이 최종 선한 목적입니다. 그게 끝이에요. 이해되시겠죠, 여러분? 선한 일을 행하는 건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그리하면 네가 바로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는데, 어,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했어요 라고 해서 그 사람한테 얘기해서 칭찬을 듣는 건 결코 아니겠죠. 내가 조용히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어려움들을 토로하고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나 뭐 어떤 상황에 있어서도 아버지께 내 모든 형편들을 다 아뢰고 할 때 이것이 바로 선한 일을 한 것이 아닙니까? 그럴 때 나를 대하는 원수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을 행하게 하시는 것은 그 사람도 나, 나에게 악한 일을 행하고 있는 사람도 나를 야단치고 징계하는 간수라 할지라도 내 원수라 할지라도 주님의 사역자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허락이 없으면 나를 징계할 수 없기 때문인 것이죠. 믿으실 수 있겠어요? 큰 믿음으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여러분. 로마서 십삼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너에게 선을 베푸느니라. 그러나 네가 악한 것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헛되이 칼을 차지 아니하나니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요 보복하는 자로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를 집행하느니라. 김정은을 얘기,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정은이 여러분이 주님을 두려워하고 그렇게 살고 이제 거기는 이제 종교가 금지되어 있지만 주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면 그가 얘기하고 행동하는 것들 다 주님께서 주관하셔서 그를 통해서 선한 배려가 여러분들에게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악한 일을 행하잖아요? 악한 일을 행하는 건 뭐예요?
선을 설명해 드렸잖아요. 악한 일을 행하는 건 뭐예요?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는 건 다 악이에요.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것, 그 말이 좀 어려워서 말씀드리는데 주님을 거치지 않고 행하는 말과 태도들, 그런 것이 악이에요. 그런 것을 행하면 바로 징계가 오고 내가 악하게 생각했던 것들, 어, 나 이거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건 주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상상하는 악한, 이거 정말 뭔가 일이 잘못 꼬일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악한 본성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냥 그대로 안 넘어가고 생각한 대로 이루어져요. 그가 헛되이 칼을 차지 아니하나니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로 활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나를 괴롭히는 원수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면 내 친구도 원수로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건 어디에 달려있는 것입니까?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이드에 있는 것이냐, 하나님 아버지 편에 있는 것이냐, 아니면 세상 편에 있는 것이냐에 따라서 원수도 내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우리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에 주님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주님을 두려워하고, 그러면 없던 문도 열리는 거예요. 안 될 일도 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저 사람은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것처럼 보였는데 결국은 되지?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야, 다 할 수 있도록 씹어가지고 입까지 떠먹여주고 나면 삼키기만 해도 되는데 이 사람은 안 돼요. 건들건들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맞죠? 하는 일마다 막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는 것에 있어서 막힌다, 열린다 라고 하는 것은 결국 주님께서 그 가장 좋은 길로 열어주시는 길이 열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주님께서 이 사람을 이끄는 길이 막히는 것이 안 좋은 것이죠. 뭐 돈 많이 버는 것을 얘기하는 것은 결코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알아들으셨으리라 믿습니다. 맞죠, 여러분? 그럼 정말 악한 치리자들에게도 선을 베푸시느냐? 그 치리자들을 통해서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악한 치리자들이나 원수들에게 어떤 태도를 보여야 되는지가 나와 있죠. 사람이 부당한 일을 당하고도 하나님을 의식함으로 고통을 견디면 이것은 감사할 일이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의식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고통을 견디면 이것은 감사할 일입니다. 복을 의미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일인 것이죠. 잠언 십육 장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길들이 주를 기쁘게 하면 그분께서 그의 원수들까지도 그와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딱 나와 있네요. <laughs> 공산 지하에 있건 어디에 있건. 그러니까 함부로 지금 있는 어떤 권력을 자기 생각으로 야단 맞지 않기 위해서 뒤집어 엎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야단 맞을 것은 야단 맞아야 되는 거고, 주님 앞에서 내가 납작 엎드려지고 그동안 내가 주님, 주님 없이 내 맘대로 살았구나, 그걸 회개하게 되면은 주님께서 정권도 바뀌게 해주실 수가 있는 거고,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그걸 견디어내면 주님께서 상황을 반전시켜 주시는 일이 반드시 생기는 겁니다. 저는 여, 이러, 여러분들 모두에게 이러한 일들에 대한 간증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힘들지만 그래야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네, 이걸 본문으로 할까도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분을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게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삼았습니다. 맞죠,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에요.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맞습니까? 그러니 채찍질이 있겠군요. 자녀기 때문에. 이런 사람에게는 악한 일도 생기고 선한 일도 생겨요. 그것이 모든 것이에요. 그 모든 것이 결국은 합력해서 결론적으로는 선을 이루는 쪽으로 가요. 이 말은 결국 악한 일이든 선한 일이든 모든 일들을 통과하면서 아버지를 닮는 아들이 된다는 뜻입니다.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안에서 완전해지게끔 이끄시는 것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가짜 아버지 행세를 하고 있는 세상 마귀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적그리스도도 그러냐. 적그리스도가 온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징조들, 뭐, 뭐 말세지 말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런 일들을 들을 때 믿지 않는 사람도 두려움이 임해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적그리스도가 이제 통치하는 날이 시작되면은 그때는 뭐 정신이 없겠지만 출현하기 전까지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돌이키게 되는 거죠. 적그리스도가 출현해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주님을 믿어야겠구나 하고 바뀌지 않겠습니까? 결국 이것이 뭡니까? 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온통 내 인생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적그리스도도 쓴다는 얘기예요. 짐승도 쓴다는 얘기예요. 거짓 대언자도 쓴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너무나 작은 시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덮어놓고 무서워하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무서워할 것이 없는 것이죠. 주님 안에 있다면. 결국 주님의 목적대로 선하신 주님 안에 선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일이 생긴다면 우리는 무조건 보호를 받습니다. 그러나 보호받지 못한 사람은 그러한 아주 거대한 권력에 의한 어떤 악한 시스템에 의한 적그리스도에 의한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마음을 돌이키게 됐을 때야 비로소 참된 의와 화평과 기쁨을 안게 되는 것이죠. 맞죠, 여러분? 네.
음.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 주님 맞습니까? 할렐루야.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과 칠 절이에요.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본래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아버지께서 그들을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제 그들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에게서 나온 줄 알았나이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들으셨죠? 적그리스도라도 하더라도 누구에게서 나왔다고요? 모든 것이 아버지에게서 나온 줄 알았나이다. 아버지께서 마지막 그러한 파이널 그런 Antichrist를 보낸 이유 또한도 가장 강력한 그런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붙들라고 보낸 거예요. 이게 사랑인 거예요. 그러한 놀라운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헤아릴 수 있는 이 채찍질의 목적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이 됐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사랑은 결코 포기함이 없고 믿는 자를 먼저 불러가시고 난 다음에도 남아있는 자들 한 명도 놓치지 않으시기 위해서 두려움과 공포가 이 땅에 임한, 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서, 돌아서고 우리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놀라운 일이 생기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는 그러한 참된 진리가 그들의 입에서 터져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음.
아버지, 저희가 우리 주님의 이 큰 뜻을 조금이라도 알게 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음.